안녕하세요, 주찬입니다. 네.
됐네.
네, 그, 아까 그, 그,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또 해야겠는데. 진철이라고?
네, 영, 좀 영상, 시간은 좀 너무 많이 길게 했어요. 아니, 제발. 네, 저는 갑바 좀 지르고 오겠어.
이제 키가 얼마나 되나 재봐야겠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say, What the fuck, say.
이쪽으로 와서 키재기판 옆에 서볼래? 키재기판 하나만 더 갖다 줘.
필요할 것 같았어.
이제 돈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없네요. 보호 십육은 떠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렉바.
세상에 나일스, 네 팔 말이야. 꼭 기령과
이게 바로 렉이라는 건데.
푸른 용보다 더 커.
그리고 나랑 합체도 하자. 네 팔 길이는 완전 정상이야. 이제 기본 검사는 다 끝났어.
아, 고마워 다.
아, 봤죠, 님들. 아, 그냥 하세요.
기다릴게.
뭐, 안 가르쳐주겠어요. 본 사람 좀 보고, 안 본 사람 안 보고 하니까, 아, 존나.
걱정 마. 어우, 너무 끈적거려. 병명이 나왔습니다. 나일스의 병명은 낙더붕 증후군이야.
낙더붕 증후군? 그, 그게 뭐야?
낙더붕은 말이야, 낡고 더러운 붕대 증후군이야.
신기한 병명이네. 아야야 공책에 기록해야지. <laughs> 자, 여기 있어 다.
어디 보자. 낡고
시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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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낡고 더러운 붕대 증후군 나쁜 거지. 그런 거야 다.
어, 신발 두 개 만들어.
붕대를 풀고 새 붕대로 갈아주면 돼.
Oh my god. 네, 일단은,
그럼 다시 슈퍼 나일스가 될 거야.
일단은, 음, 일단은, oh my god.
헌붕대는 어떻게 풀 생각이야?
아, 일단은, 제일 중요한, 아, 상의만, 상의만, 상의만 인챈트하겠습니다.
붕대를 푸는 푸는 거.
돈 개날이거든요.
나일스, 그냥 빠르게 풀고 끝내.
이게 돈이 이 점 영이라서 이게 이 원이에요. Oh my god. 너무 많이 샀죠?
말해주다.
너무 많이 샀습니다.
알고 싶어.
너무 많이 사.
겁이 나.
두려워 마.
아플까봐 무서워.
걱정하지 마. 잠깐만 참으면 모든 게 끝날걸.
한 팔은 돼 있어야죠.
연기내 문제 없어. 얼마나 걸려?
오래 잠깐만 참으면 돼.
계열이네요.
오, 사, 삼, 이, 일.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날 거야. 기분 좋아질 거야. 눈 가려도 돼.
나 만화책 봐도 돼?
네가 원하면 내가 꼭 안아줄게. 잠깐만 참으면 모든 게 끝날 거야.
맞아.
응, 가세요.
풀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하지만 천천히 풀지 빨리 풀지는 못 정하겠어.
그럼 치료를 시작하고 생각해보자.
네, 인챈트병.
알았어.
나 정말 용감하다.
어, 넌 역시 최고의 장난감이야. 아, 고마워.
나일스 재밌게 해줘.
뭐지?
슈퍼스타 피 다시
선우지.
<laughs> 조금은 알았어, 슈퍼스타 피. 아, 점점 멀어질 것 같은데 어때?
마, 니가 있지? 마, 죽을래.
그래, 맞아.
어.
슈퍼스타 피는 나일스가 꼭 있어야 돼. 환상의 짝꿍이니까. 좋아, 이제 헌붕대랑 작별 인사하자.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Adiós. 안녕. 그동안 고마웠어. 정신이 하나도 없네. <laughs> 어,
이제 다 풀었습니다.
와, 끝난 거야? 아무 느낌 없었어. 정말 눈 깜짝할 사이네.
그치?
한 열 개 정도는 사야 됩니다.
붕대 밑에 있던 먼지를 깨끗이 닦아내자.
이 정도는 사고.
그렇게 심해, 다?
항상 깨끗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아주 반질반질하게 닦아줄게. 이제 됐다.
드디어
What the fucking your baby!
붕대 주변
What the fucking your baby!
닦으면 안 돼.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맞아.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Oh yeah, 이십팔 년아 따따따따따. Oh yeah, 이십팔 년아. What the fuck? 어, 나 시대. What the fucking you baby? What the fucking you baby? 와, 돈 삼백 원 날려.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고마워, 다. 이제 알았어. 헌붕대는 자주 갈아주고 깨끗하게 한다. 붕대가 좀 아픈 건 장난.
헌! 헌, 노노노노노노노.
눈 깜짝할 사이지. 그래, 맞아. 가끔씩 찾아와서 진찰 받을게, 다.
쪼는데?
팔이 괜찮은지 봐줘. 어서 가자, 슈퍼나일스.
헌!
빨리 요술 찻잔을 되찾아.
<laughs> 하따. 야, 잠깐만, 좆됐는데? Fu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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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you the baby.
정말 잘했어, 슈퍼나일스.
아니, 씨발!
찻잔은 내 손 안에 있다.
씨발!
이제 내 거야. 영원히 내 거라고.
좆됐다. 근데 재밌네. 재밌어, 이게.
둘.
아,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성공이야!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슈퍼스타피, 슈퍼나일스가 지구를 구했습니다.
내 기필코 요술
아, 존나 웃기다.
두고 봐. 못 뺏으면 난 왕이 아니다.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사악한 왕이 아니라고.
아, 근데 제가 왜 마이스를, 어, 마이, 마우스를 왜 올렸을까요?
나일스, 스타피, 너희들은 내 영웅이야.
한 이 정도는 하면 되겠는데?
넌 나의 영웅이야. 모두 고마워. 좋았어. 최고야.
오케이. 오면, 오면.
안녕 친구들, 나 닭이야. 브론티 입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 만약 너희 입에서도 냄새가 나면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물소 싸움하며 논다.
그러니까 이 서버를 제일 추천하고요. 이 서버를 제일 추천합니다. 마, 마이 개씨팔년아, 마이 개씨팔년아, 마이 개씨팔년님, 개씨팔년아, 이 개씨팔년아, 마, 마, 마이 개씨팔년아. 존나 치네. 아, 개씨팔년이라네. 아, 저 때리려고 지금 이렇게 무장했죠? 그러시오요, 그러시오요, 그러시오요. 아니, 아니, 뭔 렉이 이렇게 걸려. 뭐, 이 개씨팔년아. 아니, 뭐 개씨팔년아. 아, 개나리가? 아이! 야, 죽입시다. 이러면, 이러면 죽여야 되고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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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디 갔죠? 이 개씨발년아. 마, 어디 가는데? 이 개나리 인연이. 어디 가냐고, 이 개씨발년아. 아, 아, 존나 내려와라. 내가 올라간다. 마이 개씨발년아. <laughs> 죽었죠? 네, 이게 바로 이게 위험입니다. 네. 아, 개씨발년이나 되네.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 개웃기죠. 아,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왜 나, 왜 나댔을까? 쟤 때문에 내가 돈을 개 날렸는데. 아, 네. 알피지템은 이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밴 맞습니다. 밴 당했다가 다시 왔네요. 저 사람도 관리점인데. 뻥이에요. 테란, 테란, 테란은 안 했고요. 몰라? 어, 뭐야, 됐네. 왜 개심하네. 하나, 둘, 셋! 할까요, 안 할까요? 라이가 나요. 죽음에! 아! 빵! What the fucking you baby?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Oh baby.
한번 해볼래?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좋았어.
오늘의 모험을 시작하려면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원거리 왜 나와.
음.
마, 마 나한테 나대는 자 죽는다. 마, 마, 나한테 나대는 자 죽는다. 마. 어디 있는데, 씨발년한테.
얘들아, 이것 좀 봐.
아, 살이 많이 없었네.
새 지도인데 너무나 대단하고 대단한 지도야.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멋있지만
What the fucking you the baby.
그리고 이쪽은
저 오다 올라가기 전에 맞아볼까? 음, 어머,
짝이지. 하지만 이미 찾아서 우리 보물방에 안전하게 잘 모셔놨잖아.
음, 음.
그렇다면 여기 황금배는 어때? 황금배라고?
아니, oh my 깜짝아. 아이고.
얘들아, 꽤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친구들,
음, 빵! 날리세요. 과연
좋았어.
언제 내려올까?
동전도 잘 살펴야 해.
아, 아, 어, what the fuck?
우리가 같이
What the fuck? 아, 데미지. 과연? 아, 나빠. <laughs> 아, 나 그거인 줄 알았는데, 우, 우아하는 소리.
난 요정
과연? 아! 아, 데미지 안 입어.
하지만 급할 때만 요호, 가자!
아! 갑옷 입으면 몇 대일까? 데미지를 안 입네. 친구들아, 어떠? 나나나나나, 자자자. 이, 오, what the fuck? 우리는 이렇게, 아, 만세. 아! What the fuck? 야, 나 떨어지면 한 대 죽는다, 씨.
바로 이쪽이야. 내 지도에 의하면 이 길을 따라 파이프 오르간 평원을 지나고
네. 댓글에다가 좀 서버를 가르쳐, 좀 서버 좀 추천해주세요. 알겠죠?
상상을 해봐. 온통 황금으로 만든 배라니.
피부, 피부, 피부이피에서 싸우시, 싸웁시다.
제가요? 샤키, 깃털 펜 있냐? 이건 항상 갖고 다니지요.
너 전에 커비의 지도 본 적 있지?
예, 선장님, 진짜 멋져요.
아주 잘 됐어. 지금부터 그 지도를 그대로 흉내내서 그려라.
으, 비방방.
몇 군데는 다르게.
으, 비.
날 따라와, 얘들아.
어서 날 따르라.
선장님?
아이고, 이런 세상에 미안해서 어쩌나.
없나?
내가 앞을 잘 보고 다녀야 되는 건데 말이야.
음, 아.
거기 지도 여기 있다.
음, 고마워요. 그럴 수도 있죠.
어, 내려올 것 같은데, 진짜?
우리 지금 보물 찾으러 가는 중인데 같이 가실래요?
고맙다 하지만 사양할게. 나랑 내 부하들도 보물 찾으러 가는 길이거든. 그럼 잘 가라.
허크 선생님, 어째 좀 오늘은 너무 친절한 것 같지 않아?
이 집에서 내려올 것 같은데.
그러게.
믿을 수가 없어.
아.
너무 신경 쓰지 마. 볼일 있다잖아. 우린 우리 갈 길이나 가자. 커비, 앞장서라고. 서둘러 얘들아. 지도에 의하면 뻐꾸기 바위를 지나가야 된대. 음, 어, 어, 이쪽은
어, 어. 몇 칸인지 안 봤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피를 몇 칸인지 안 봤어요.
여기 뭐야? 여긴 아까 지나갔는데 아무래도 뱅뱅 도는 것 같아. 하지만 지도를 따라온 거잖아, 커비. 넌 지도 보는데 도사인데. 아무리 봐도 길을 잃은 것 같아.
이 싱싱한 지도에 의하면 말이야, 우리가 온 곳이
발포르갈 평원이에요. 크림산에서 뿜어내는 수증기 때문에
아, 떨어집시다.
말라해요.
안 떨어지죠?
무슨 놈의 지도가 여길 어떻게 지나가라는 방법도 안 나와 있는 거야.
음, 과연? 안 떨어져. 아, 안 아파요.
틀림없이 알아냈을 텐데요.
알았다. 그냥 기둥의 방향에 맞춰서 가면 되는 거야.
네, 피 반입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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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나?
이게 전주찬 점프맵입니다, 이게.
안 되겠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으, 데미지 안 입죠. 전주찬 나갔어. 야, 그러면 이제 찔, 별로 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없네, 없네.
어, 이를 어쩌지? 길을 못